안녕하세요. 바이크타는 할배. 오늘 양평 양 만남의 광장 양만장 왔습니다. 아, 왜 양만장 양만장 하는 이유를 알았습니다. 오는 길이 엄청나게 좋습니다. 바이크 타기가 좋아요. 경치도 좋고. 지난번에 왔을 때는 잘 몰랐어요. 정신없어서. 두 번째 오니까 너무 잘 알겠습니다. 왜 양만장을 오는지 서울에서. 그리고 또 하나, 오늘 양만장에서 혼다 쇼케이스를 한다고 왔, 하길래 왔는데 오늘이 아니고 쭉 하는데 주말에만 한답니다. 그래서 십칠, 십팔 일 마지막 끝이 나니까 한번 구경 오세요. 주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지난번에 정신없어 못 찍었는데 여기 용두동 파육장, 육개장 맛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많이 보는 모터플레이 보이시죠? 여기서 장비를 나름 싸게 편하게 살 수가 있어요. 여기 양만장 에스케이는 전부 다 바이크들이 주로 기름을 채우고 가는 곳이에요. 그러니까 뭐라고 치냐, 옛날에 우리 외양간에서 말 묶어두는 것처럼. 자, 많이 들어오시죠? 평일인데 불구하고 바이크가 많이 옵니다. 자, 쫙 서 있고, 저도 물론 여기서 늦습니다.
신천? 아니야. 아, 중고차를 이거 말고 사왔는데
전부 다 기름 넣는 사람이 대부분 바이크예요.
그래 이거 이거 단다고 시간
골 때리죠?
아니 기다려 진짜 근데 김밥 한 조각
네. 여기도 바이크가 많아요. 쭉. 바이크의 성지 양만장, 양평 만남의 광장. 여기가 휴게실입니다. 여기가 양만장의 명소입니다. 밖에 내다보면서 담배 한 대씩 피는 흡연 장소. 공기압 체크기도 있고. 두 번째 오니까 이제 알겠어요. 자, 양만장 휴게실 뭐가 붙어 있을까요? 많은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. 다양하게. 공삼삼 라이드 뭐 등등 각자의 어, 이거 멋지네요. 여기 스티커는.
자기 클럽을 다 하는 거예요. 자, 여기 바리니 클럽도 있습니다. 다양한 클럽들이 스티커가 붙어 있죠. 어, 여기 뭐 할리 같아요. 멋집니다. 뭐 각종 안내들도 붙어 있고, 이것도 또 볼거리죠. 안에 스티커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각자 클럽의 스티커를 이 양만장 흡연실에다 많이들 붙여놓으시는 거예요. 자, 이제 바이크타는 할배. 예, 바이크가 이천 킬로미터 좀 넘게 타니까 조금씩 눈에 보입니다. 갑자기 바이크에 꽂혀가지고 느닷없이 바이크 사고, 다시 레이블 오백을 또 사고, 또 한 달 만에 기추하고, 그 심정이 이해가 갑니다. 네, 바이크타는 할배 여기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